안녕하세요, 동행입니다. 오늘은 지금 매우 핫한 보석 임프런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지랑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네, 보석 임프런은요, 특정 던전에서 십에서 이십 퍼센트 확률로 보석 임프라는 몬스터가 나오는데요. 이 몬스터를 잡았을 때 굉장히 많은 보석을 떨구, 떨구거든요. 한 파란색 한 두 개 정도, 그리고 초록색 보석도 뭐 한 열 개 정도 떨구게 되는데요. 이 보석을 빠르게 먹고 던전은 클리어하지 않고 그냥 바로 나왔을 때 은동전 한 개나 두 개 내지만 소모하고 그 보석을 계속 무한 리트를 해서 먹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은동전을 소모한다라는 단점이 있지만은 그래도 운동전 운이 좋으면은 운동전 뭐 한 열 개 정도로 보석을, 파란 보석을 한 뭐 많게는 막 네 개, 여섯 개도 수급할 수 있어서 효율이 지금 굉장히 좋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하는지 먼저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석 임프런 하는 방법은 코렌 지역의 북쪽 폐허라는 던전이 있습니다. 이 던전에 가시면은 매우 어려움 이 층이 아니고요, 일 다시 삼에 입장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때 입장하실 때 주의사항은 우연한 만남 기능을 반드시 끄셔야 됩니다. 이거를 키면은 다른 사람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 보석을, 보석, 보, 보물임프를 잡았을 때 보석을 나눠 먹거든요. 그러니까 혼자서 먹기 위해서 반드시 우연한 만남은 기능을 끄시고 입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더블 루팅도 끄시는 게 좋아요. 더블 루팅은 이거 켜봤자 보석을 더 먹진 않거든요. 더블 루팅도 반드시 꺼주세요. 네, 던전에 입장하게 되면은 정상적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진행할 때 주의사항은 보석 임프는 두 번째 방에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 방에서 나오게 되는데 두 번째 방에서 보석 임프가 나오지 않았다면은 절대로 몹을 잡으시면 안 됩니다. 두 번째 방 몹을. 그러면은 두 번째 방 몹을 잡는 순간 보석이 두 개가 소모가 되고요. 나갔을 때. 두 번째 방 몬스터를 한 대도 치지 않고 나가면은 보석 은동전은 한 개만 소모가 됩니다. 그러니까 자, 여기서 요 앞에 있는 꽃들을 잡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문을 딱 열었을 때 보석 임프가 나오면은 해당 지역에 보석 임프가 나왔다라는 메시지와 함께 보석 임프가 나오게 되거든요. 그럼 그 보석 임프를 잡으면 되는데 현재는 지금 안 나왔죠. 안 나왔으니까 안 나왔으면은 그냥 나가시면 됩니다. 그럼 은동전이 지금 한 개만 소모가 되었죠. 아홉 개 돌려받았죠. 자, 그러면은 다시 입장. 똑같이 그냥 그대로 입장을 하시면 되고요.
네, 던전에 입장하면은 정상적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아까 했던 거랑 마찬가지로 두 번째 방에서 보석 임프가 나올 때까지 무한 리트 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게 해보니까 수도사가 생각보다 빨리 도는 편인 것 같아서 수도사 무기 하나, 하나씩 끼고 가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수도사가 방금 이 화신 스킬이 주변에 있는 애들 다 때리는 거라서 생각보다 빠르네요. 자, 나오나요? 자, 보석, 보물임프가 나와, 지금 나왔죠? 그러면은 이렇게 메시지와 함께 저쪽에 보물임프가 뜨는데, 보물임프가 나를 발견하는 순간부터 도망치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니까 보물임프부터 빠르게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보물임프 바로 찍고 달려서 봐봐요. 도망치기 시작하죠. 그래서 얘를 못 잡으면은 보물임프 도망가거든요. 그러니까 시간 내에 잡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보석, 이렇게 보석을 떨구고 주변에 있는 몬스터 정리를 하면은, 자, 이런 식으로 놀까지 나오는데요. 자, 요러면 보석이 방금 들어오는 거 봤죠? 자, 파란 보석도 두 개 이렇게 들어온 거 확인했고요. 자, 그리고 미감정 아이템도 먹는데, 뭐 여기서도 보라색 아이템 드신 분들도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것까지도 먹어주시면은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놀을 다 잡은 다음에요. 자, 중요한 게 요 절대로 요 마지막 세 번째 방, 요 세 번째 방을 여시, 여시면 안 되고요. 여기서 그냥 나가셔야 됩니다. 여기서 보석 먹는 거 아까 확인했죠? 이러고 나가면은 보석 여덟 개를 돌려받, 은동전 여덟 개를 돌려받기 때문에 동전 딱 두 개만 소모하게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은동전 한 열 개 정도 소모하면은 한두 판 정도 보물임프가 나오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아까 보물임프가 파란색 보석 두 개를 떨궜잖아요. 그 외에도 초록색 보석을 한 열 개 정도 떨구기 때문에 은동전 열 개로 보석들을 꽤 많이 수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보석 임프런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좀 몇 판을 해봤는데 수급되는 보석량이 줄지가 않거든요. 우리가 일일 알바 보석 거지런 같은 경우에는 하면 할수록 수급량이 점점 줄어들었잖아요. 근데 이거는 몇 판을 하더라도 보석 수급량이 줄지 않기 때문에 무한정 계속 운동전만 있다면은 무한정 계속 보석을 수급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 보석 임프 거지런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정, 장점 같은 경우에는요, 부족한 보석을 수급해서 스타 프리즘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보물임프를 잡았을 때 미감정 아이템도 같이 떨구거든요. 근데 이것이 조금 높은 등급일 경우에는 이거를 거래소에 팔아서 추가 데카버리까지도 약간은 가능한 뭐 그런 장점이 있고요.
단점 같은 경우에는 은동전을 좀 많이 소모하기 때문에 경험치, 우리가 흔히 저 은동전을 다른 던전에 썼을 때 얻을 수 있는 경험치랑 룸파편 손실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가 다이아와 흑요석 이외에는 이미 보석을 충분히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유효 획득량이 굉장히 적습니다. 실제로 봤을 때는 유효 획득량이 굉장히 적을 수밖에 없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결론에 대해서 제가 조금 이제 생각을 해보면은, 어, 우리가 하나의 스타 프리즘을 만들기 위해서는 그걸로 이제 보석 임프 거지런을 했을 때 은동전 한 백오십 개 정도, 개수로만 따지면 백오십 개 정도 들고요. 다이아와 흑요석 기준이면은 한 은동전 삼백 개 정도 소모해야 스타 프리즘 한 개 정도 제작을 할 수 있거든요. 자, 근데 이거를 우리가 다른 던전을 돈다고 했을 때 그걸 경험치로 환산을 하면은 백오십 개 기준이면 대략 한 이천만 경험치 정도 되고요. 삼백 개 기준이면 한 사천만 정도 경험치 되거든요. 그리고 룸파편 같은 경우에는 백오십 개 이상이 되고 정령의 흔적까지 거기서 덤으로 손해를 보게 됩니다. 네, 그래서 임프런을 너무 많이 하게 되면은 자칫 캐릭터가 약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더라도 조금 적당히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어, 보석 현질이 제한적인 무소과금 유저나 보석 수급량이 적은 부캐는 높은 효율로 보석 수급이 가능하기 때문에 스타 프리즘을 만들어서 채우는 게 투력에는 훨씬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추천을 하는 편이지만 보석을 어느 정도 보유하신 분들, 골드나 데카로 계속 구매를 해서 어느 정도 구매, 보유를 하고 계신 분들은 차라리 캐릭터를 경험치랑 룸파편을 먹어서 캐릭터를 더 세게 하는 게 낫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는 좀 비추천하는 편입니다. 근데 일단 가장 중요한 문제는 다음 등급의 보석이 언제 나오느냐, 이제 스타 프리즘 S가 되겠죠. 보라색 스타 프리즘 S가 될 것 같은데 이 등급의 보석이 언제 나오느냐가 좀 중요한 관건일 것 같아요. 만약에 빠른 시일 내에 나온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지금 뭐 스타 프리즘을 막 한 이십 개씩 들고 있는 분들 없으니까 이거를 세 개 합쳐서 다음 등, 다음 단계로 승급을 해야 되는데 그럴 경우에는 보석이 굉장히 부족해지죠. 그런 경우에는 이제 임프런을 하신 분들이 훨씬 더 이득을 볼 수 있겠지만은 이게 출시된 지, 출시된 지 얼마 안 된 게임에다가 아직 뭐 보석에 대한 업데이트 소식 같은 거는 경우에는 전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시간만 지나면은 누구나 다 스타 프리즘을 꽤 많이 보유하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은 어차피 다음 등급이 업데이트 되더라도 빠르게 승급을 통해서 다음 등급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어차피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캐릭터를 그냥 키우는 게 조금 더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효율이 거의 막 넘사라고 엄청 사람들이 좋다라고 임프런을 얘기를 하는데, 요거에 대해서는 조금 조심할 부분도 있, 있다라는 거를 말씀드리면서 어, 오늘 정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 임프 거지런 뭐 나쁘지는 않은데요. 어, 자칫 캐릭터가 약해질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은 조심해서 진행하자라고 결론 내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